이천구 년 창원 간호조무사 어씨가 자신의 집 안방에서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. 도어락은 멀쩡했고 침입 흔적도 전혀 없어 더더욱 미스터리했죠. 현장은 격렬한 저항 흔적으로 뒤덮였고 침대 위엔 혈흔이 가득했습니다. 유일한 단서는 피해자의 몸에서 발견된 정체불명의 디엔에이였습니다. 이 사건은 수년간 미제로 남았고 유가족은 고통 속에 살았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디엔에이가 한 남성과 일치하며 사건은 급반전됩니다. 그 남자는 놀랍게도 피해자의 전 남자친구였습니다. 그는 이별 통보에 앙심을 품고 단 육 분 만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죠. 사건은 해결됐지만 왜 그는 그렇게까지 잔혹했는지는 끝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당신은 이런 끔찍한 범죄 어떤 처벌이 마땅하다고 생각하나요?